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왁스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점검을 해볼 건데요. 자, 이제 일봉상 110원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그리고 그 110원 매물대가 과거에 강한 기술적 반등이 나왔던 자리인데 그 자리를 깨고 저항받았던 자리를 다시 한번 돌파하게 된다면 위로는 목표가 150원이 가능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분석 영상 준비해 드릴 거고요. 현재가 대비 50% 정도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밑으로의 지지선과 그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했을 때 목표 가격, 매도 전략에 대한 내용들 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룸 네트워크 오브스코인 제가 제시해드렸던 목표가 가격에서 차익 실현이 크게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왁스코인도 오늘 제시해드릴 대응 전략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진행하고 하락을 피하는 전략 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왁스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대응 전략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출렁이는 시장 상황 속에서도 자, 알트코인들 위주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가지고 단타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은 여러분들 10%에서 50% 이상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선별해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고, 자, 10월 14일 토요일에는 스트라테스 코인을 15% 수익을 목표로 965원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 차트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트라테스 코인 차트를 보면은 자, 965원에서 이제 추천을 드린 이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린 우리 스트라테스 코인이 이틀이 지난 오늘 어디까지 1,500원까지 상승을 기록하면서 15% 수익을 내려고 들어갔다가 플러스 50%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했다면 50%인 약 1,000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불과 단 이틀 만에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선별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스트라테스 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까? 자, 10월 13일 우리 파워레츠 코인 215원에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복귀를 해보면요. 자, 과거에 이제 매수세 들어온 캔들 이탈하고 다시 그 자리를 돌파하는 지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플러스 5%에서 많게는 약 15% 정도 가까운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우리 주요한 돌파 자리에서 공략했을 뿐인데 하루 만에 8%, 하루 뭐 며칠 만에 플러스 15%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그 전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우리 이캐시 코인의 타점도 복귀를 해보면요. 자, 10월 11일 이캐시 코인을 0.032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요 코인도 우리가 추천드렸던 타점에서, 그리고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 역사가 깊은데 자, 여기서도 타점 잡아드려서 수익을 내드리고 다시 타점 잡아드려서 10% 이상 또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제가 또 재공략 타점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추천 종목들 함께 계속해서 좀 공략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이라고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단기 시세를 지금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들을 문자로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먼저 왁스코인의 비트코인 반감기 때 1200원까지 시세가 나왔었고, 그리고 그 구간에서 이제 저항받았던 요 캔들에서의 되돌림 구간으로서의 선을 그어보면요. 대략 46원까지 낙폭을 확대했고, 이 46원 저점에서 얼마 가격, 네, 요 110원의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조금의 되돌림만 나와도 150원까지 상방 열려 있다. 그리고 150원을 돌파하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자, 210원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물대를 돌파하고 가격을 지켜주다가 여기를 깨고 210원을 저항받고 하락하고 저항받고 하락했던 이력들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는 110원 뚫어내면 150원까지 추가 상승 노려본다. 그리고 100원 가격 안 깨고 추가 시세 기록할 경우 최종 목표가 연말까지 얼마를 목표로 210원 가격을 목표로 추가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15분 봉상으로 지지선에 대한 내용들 점검해 드릴 건데, 첫 번째, 최근 이제 이렇게 분봉상 자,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자, 저점 가격이 높아져 나가고 있다는 것은 자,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이제 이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까지 빠졌을 때 여기서 이제 V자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은요. 자, 73원 가격 그리고 자, 70원 가격 요 구간을 돌파했고 그 가격을 지켜줬고 다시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한다면 위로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을 높게 여러분들 예측하시고, 현 시점 왁스코인 같은 경우는 밑으로 자, 돈 들어온 캔들, 요 캔들의 이제 시가 라인 자, 77원 부근까지 뺐다 반등하면 여러분들 눌림목 구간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고, 현 시점 지지선은 70원에서 73원 구간을 손절가 기준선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매수가는 77, 손절가는 70원 제시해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 나오면 대략 23원 정도 플러스 30% 정도의 상승 노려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단타 대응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런 추세가 지속되면서 이제 일봉상으로 어느 가격 110원의 매물대를 돌파할 경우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요 구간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강한 거래량이 유지되면서 슈팅자리를 만들어내게 된다면 추가 목표가 150원 그리고 210원 가격 제시해 드렸으니까 요 가격대까지 목표가 대응하시면서 추가 수익 더 극대화시켜 나가는 전략 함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210원 위로 시세 나왔는데 약세 전환되고 약세 전환되면 또 드라마틱하게 또 가격이 무너졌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올라가는 과정에서 210원 가격과 그리고 250원 가격 요 부근 저항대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하고 하락 파동을 좀 피하는 전략, 이렇게 좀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왁스코인에 대한 실시간 지지선과 저항 가격대 업데이트해서 단타 수익 빠르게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왁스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매도 전략들 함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룸 네트워크 코인으로 50%, 100%, 몇백 프로씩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바닥에서부터 눌림목 구간에서부터 수익 내고 다시 공략해서 수익 내고 다시 공략해서 수익 내고 다시 공략해서 50%, 70%, 100%씩 폭등을 반복적으로 저랑 같이 만들어가고 싶고 계좌 수익, 계좌 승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게 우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는 자, 비트코인 반감기 때 보통 이제 큰 시세를 분출하는 이력들이 많고 그 시기가 대략 190일 정도, 약 6개월에서 7개월 정도의 시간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바닥에서부터 지금부터 미리미리 매집하고 50%, 100%뿐만 아니라 수백 프로, 수천 프로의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분석, 그리고 이슈와 호재와 재단 차원에서 나오는 공시 내용들을 여러분들 활용해서 투자 전략 세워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간 관계상 암호화폐 시장의 그런 호재 일정들, 비트코인 반감기 때 꼭 매집을 해야 되는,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는 전부 이야기를 드리긴 어렵습니다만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내년 4월에서 5월 정도 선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이 되어 있고 이때 비트가 폭등하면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상승보다 훨씬 많이 상승하는 흐름을 가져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일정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전략 세우고 코인으로 큰 부를 많은 분들이 다 이뤄가시기 바라겠습니다.